네, 공항에 안에 들어왔습니다. 들어와서 네, 검사가 빡세더라고요. 도장을 엄청 많이 찍어줘요. 그리고 제 커피숍이 있어서 먹으려 했는데 다 뜨거운 커피입니다. 아이스 커피 자체가 없어요. 다 뜨겁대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인도인 분들이 새치기를 어마어마하게 합니다. 진짜 티켓 받는 것부터 짐 검사부터 자 뭐든지 하나하나 하나 단계마다 다 새치기를 해요. 근데 이 새치기가 당연한 것 같아요. 이게 여기 있는 이제 경찰 공항 이제 보안 분들도 안 잡아요. 그냥 보고 가만히 있어요. 그냥 이분들은 이제 새치기 하는 게 이게 일상이다 보니까 인도는 참 좋은데 새치기 문화가 좀, 아, 진짜 아닌 것 같아요. 이건 좀. <laughs> 아, 뒤에 줄이 쫙 있는데 앞에 대놓고 가족이 그냥 새치기 하고, 짐 내 거 왔는데 내 다른 짐 던져가지고 자기가 먼저 하고, 버라이어티 합니다 진짜. 아, 이 보안 검색 때도 날 미치고 지가 먼저 들어가요. <laughs> 아, 참. 네, 그렇습니다. 여기는 첸나이 공항인데 사람이 없어요. 스리랑카 가는데 사람이 진짜 없습니다. 조용합니다. 네, 저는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저 혼자 씁니다. 지금 원래 성수기인데 저 혼자 쓰네요. 지금 물, 마운틴 듀, 배가 고파서 가게가 다 문이 닫혀가지고 소시지 하나 샀습니다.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이게 백오십 루피, 그 다음에 이게 사백 루피. 다 합치면은 한국 돈으로 이천이백 원 정도 합니다. 피곤하고 덥고, 아, 여기 가격은 만 삼천 원입니다. 맛있게 먹고 자야 될 것 같아요. 네, 여기 왔고요. 네, 앉아가려고 이렇게 삽니다. 아, 대단합니다, 진짜. 아, 이거 어떻게 사나? 네, 저는 이제 히키두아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. 그래서 한 두 시간? 두 시간이라보다 한 시간 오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생각보다 가까운 것 같아요. 워킹. 네, 그래서 여기서 숙소까지 걸어서 한 십 분? 십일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 자, 천천히 걸어가면 될 것 같고, 구경하면서 저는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. 이거는 데비드 칼라만이라고 데비드 소스가 있는데 그 소스랑 오징어랑 이렇게 버무린 겁니다. 새콤달콤한 맛이라고 해서 하나 시켰고, 그 다음에 멜론 워터 주스 하나 시켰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밥을 먹고 해변가 가서 이제 내일 수영할 거 포인트 좀 확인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한 일주일 정도 있을 거라서 장기적으로 있을 거니까 일용할 양식들을 또 마트에서 구매하러 또 가야 됩니다. 술이랑. 그래서 이거 먹고 그렇게 갔다가 해변가도 좀 보면서 즐기고 들어와서 이제 쉬면 될 것 같아요. 네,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스노클링 하려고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여기는 히키, 스리랑카의 히키두아라는 곳이고 항상 이 골목을 지나다닙니다. 볼 때마다 항상 이쁜 것 같아요. 아, 여기서 사진 누가 찍어주면 대박인데. 예, 기찻길이 옛날 감성 뿜뿜해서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아침에 브런치부터 조지고 그 다음에 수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원래 좀만 더 가면은 해변 나오는데 여기는 골목골목 사이로도 해변으로 갈 수가 있어요. 제가 지금 골목 통해서 가고 있습니다. 아, 벌써부터 이 바다 냄새. 아, 바다에 짠내. 다들 부지런하셔? 야, 벌써부터 이렇게 수영하고 있어? 나 내가 빠르다 생각했는데 제일 느려. 그러면 수영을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그 텐트 밑에 까는 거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자리 만들었어요. 생겼습니다, 이거. 아, 아, 걔들도 자네. 잘 자네. 이게 원래 방수가 되는데 고프로가 그래도 혹시 몰라서 그냥 꼈습니다. 껴, 낀 거라서 그 소리가 좀 잘 안 들릴 수 있어요. 그 샌들을 빼야 되는데 안 뺐네. 야, 이게 아침에는 어 그래도 엄청 차가운 건 아니고 좀 미지근? 따뜻? 따뜻하게 좀 미지근 미지근한 느낌? 물이 엄청 깨끗해요. 되게 투명합니다, 진짜. 와, 물고기들 봐.
네, 수영하고 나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제가 여기는 이제 자주 오는 식당인데 다른 식당보다 맛이 괜찮더라고요. 가격은 뭐 거의 비슷하긴 하지만 맛으로 따지면 여기가 나아서 자주 옵니다, 여기. 네, deviled 치킨이랑 밥 시켰습니다. 여기는 밥을 항상 많이 줘요. 흩날리는 밥. 정말 오전에 수영을 너무 열심히 한 것 같아요, 진짜. 거의 한 두 시간 반을 한 것 같아요. 와, 벌써 지칩니다. 밥 먹고 들어가서 샤워를 하고 맥주 한잔 하면서 다 낮잠 자면 최고일 것 같아요. 아, 그럼 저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